오늘 비타민 멤버들하고 짠!
클로바티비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오시은 진짜 이거 사연들 한번 만들어야 돼.
Clever.
짠! 여러분, 제가 지금 가로수길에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 비타민 멤버들하고 짠! 이렇게 교복을 입고 가로수길에서 데이트를 하기로 했습니다. 교복 입고 나오니까 새로운 느낌? 아트박스 앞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얘들아! 어딨어?
짠! 저희가 지금 나의 언니를 아트박스 앞에서 만나기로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들어가서 구경하고 싶어요.
어디? 어, 저기 있다! 아트박스 저기 있어요! 비타민! 비타민! 어, 안 보는 거 보니까 아닌가? 얘들아!
어? 나의 언니! 안녕! 빨리 와!
맞다!
그냥 빨리, 그냥 빨리. 빨리 들어가 보자.
아트박스 빨리 가볼까?
고! 액션 가면 그것도 있어. 시계. 와, 짱이다, 여기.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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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이거 유, 유쌤 아니에요, 유쌤?
유행하는. <laughs> 글쎄요, 갑자기 당했어.
어, 맞아요. 맞아요.
구독자예요.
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 실물이야.
저기서 클둥이 분을 만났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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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랑의 지갑 꺼낸다. 야, 이거 나 뭔가 모르게 이거 갖고 싶었어, 그냥. 이유 모르게.
안녕히 계세요. 너무 좋아.
기대된다.
우와, 예쁘다.
와, 거리가.
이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짠, 저희가 어디 왔죠?
사진을 찍으러 왔어요.
오,
짜잔, 되게 예쁘게 생겼어.
들어가 볼까요?
좋아요.
갑시다. 어, 어, 이런 식으로 찍는, 어, 이거 약간 리모컨. 어. 오.
여기 이제 유쌤 사진도 붙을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아니, 아니요.
우와.
그러면은 손님이 안 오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팩트. 아니, 팩트래.
안녕하세요.
어머, 어떡해. 와, 잠시만.
자, 여러분들, 아, 우리 가로수길에 도착했어요. 우리 가로수길의 셀프 사진관입니다, 여러분들. 아, 여기가 근데 여러분들 셀프 사진관 중에서 국내 최초로 여러분들이 직접 어, 리모컨을 눌러서 찍을 수가 있는 곳이래요. 예, 작가님이 필요가 없어요. 한번 뒤에 보시면 우리 수많은 어, 이렇게 되게 많은 셀럽분들이 다녀가셨어요, 여러분들. 어, 이제 유쌤 사진도 저기 옆에 찍고 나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좋네요. 근데 너무 기분이 이상하네요. 우리 멤버들이 다 교복 입고 있으니까. 근데 채민이는 <laughs> 뭐죠? 채민이 교복은
우연은 아닐 거야.
꿈도 아니 학교 가는 게 교복인데 우리 채민이 오늘 언니들과 같이 찍기 전에 우리 설명 한번 들어야 된다 그래서 사진 한번 찍으면 배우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상반신 팔 분 나눠서 진행되실 거예요. 혹시 전신이나 상반신 중에 더 촬영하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아까 나이가 얼굴에도 자신 있어서 얼굴도 찍는다면서요. 상반신 더 찍도록 할게요. 아, 이거 리모컨을 누르면 사진 찍히는 거죠?
네.
오, 좋습니다.
정확한 타이밍이 제일
예.
많이 물러나시다 보면 다치실 수 있어서 조금 조심하시면서 촬영해주세요.
눌러볼게요. 테스트. 마음에 드나요? 첫 번째 사진?
되게 예쁘네요, 뭔가.
귀여워.
어, 조금 본인들에 대한 <laughs> 자신감이 어마무시하시네요.
이쪽 카메라가 타임랩스 영상 촬영되는 카메라여서 카메라 앞에 맞거나 건드리면 영상이 예쁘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래.
네, 이쪽 카메라도 조금만 조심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타이머가 설정돼가지고 지금 우리가 남는 시간이 이렇게밖에 없어요. 자, 빨리 찍어야 됩니다.
빨리 진짜 빨리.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진짜 신중해야 돼, 신중해야 돼.
나의 보고 있는 거 맞죠?
윙크 할래? 하나, 둘, 셋 하면?
자, 윙크 갑니다.
할 수 있지?
하나, 둘, 셋 하는 거야?
어, 하나, 둘, 셋, 바로 감아.
자, 하나, 둘, 셋!
아니, 다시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팔짱 끼는 거 어때?
아, 팔짱 끼자. 차라리 그게 낫겠다.
그것도 나쁘지 않아.
채민이 어디 데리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귀여워.
어, 되게 사진이 너무 잘 나와요. 그쵸? 예.
그죠? 웃어, 웃어.
채민이 입꼬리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제일 과한 거야.
어, 좋아요.
좋다.
제일 과하게 하는 사람이 아, 이거
이렇게.
왠지 시윤이만 안 하고 이쁘게 잘할 것 같아요.
둘, 셋. 아.
야, 야, 너 뭐야? 야, 너 뭐야?
이러고 나와서. 아, 오시은 진짜 이거 사연 드라마 만들어야 돼.
오시은 아. 야, 이거 이거 사연들만 가자.
혼자서만 이쁜 척하는 친구 사연 드라마 가겠습니다.
좋아요.
자, 끝났습니다. 아.
야, 너무 재밌어.
그러니까.
자, 우리 오늘 사진 다 찍었는데 네. 이 중에 우리 베스트 한번 골라가지고 어, 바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우리 채민이가 오늘은 어, 우리 정식 교복이 아니라 우리 비타민 학교 가는 길 교복이었기 때문에 어, 내년에 또 채민이가 교복을 입으면 또 우리, 예, 우리 교복 데이트로 와서 또 한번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 어두워진 느낌이죠. 하면 될 것 같아, 바로. 이거, 이거 할래?
하트 하자.
이거, 이거 하자, 이거 하자.
하트, 하트.
오, 예. 좀 더 옆으로.
카메라 봐, 카메라. 어떻게 나올까?
자, 여러분 벌써 이렇게 아홉 시가 좀 넘었는데 어떡해요? 오늘 다 닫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는 여기서 데이트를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네. 데이트 그래도 재밌게 잘 하셨죠?
네.
재밌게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티비를 검색해 주세요.
내 손을 잡아 stay. I wanna stay, wanna stay. 이 손을 놓지 않게. 돌아보지 말고 떨어지지 않고 언제나 내 옆에 꼭 있어줘. Just stay with me.